곽윤철 아이연구소의 곽윤철입니다. 모자동실 얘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어, 우리나라 모자동실률이 굉장히 낮아요. 아기를 데리고 있는 것이 오히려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조금 분포도를 보면 우리나라처럼 아기가 이제 신생아실에 있는 거는 과거에 유럽에서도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유럽이라든가 미국 같은 나라에서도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하지 않고 음, 엄마는 좀 병실에서 잘 쉬라고 그러고, 그리고 감염의 우려나 이런 것 때문에 아기는 신생아실에서 돌보는 경우도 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유럽은 뭐 신생아실이 거의 없는 추세고, 그 다음에 뭐 미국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오히려 가면 갈수록 엄마랑 아기랑 더 밀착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밀착, 이게 애기 이렇게 더 분리되는 그런 문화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어떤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왜 우리나라는 모자동실률이 이렇게 낮을까요? 왜 모자동실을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그 산후조리 문화에 대한 어떤 중요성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산후조리원에서 돌봐주는 선생님들이 엄마가 돈을 내고 산후조리원에 들어왔는데 엄마가 아기를 돌보고 이십사 시간 아기하고 힘들게 생활하고 이런 것이 편치는 않거든요. 그, 어, 조리원을 운영하는 선생님들 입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엄마 요번에 가서 쉬세요. 그런데 또 그런 거와 같이 맞물려서 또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은 아기 낳고 나면 어, 너무나 힘들어. 그러니까 조리원에 있을 때 잘 쉬었다가 나와. 뭐 이런 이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애기 이제 조리원에 이제 맡기고 영화 보러 가는 사람들도 있고, 엄마 아빠 이렇게 뭐 시간 가지는 사람들도 있고 막 이렇다 그러는데, 그런 것을 나쁘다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아기가 태어나면 어, 태어나는 순간 엄마의 냄새를 막 맡는 거, 그 다음에 엄마랑 같이 그렇게 살을 비비는 어떤 그런 스킨십 작업을 하는 거, 이런 거는 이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어, 어른들이 이것이 옳다, 이것이 맞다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사실은 부족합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엄마랑 애기랑 떨어져 있는 것에 대해서 아무도 잘못됐다거나 이것이 이제 향후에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는 것도 사실은 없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병원인데요. 이제 제가 이제 산부인과 병원에서 한 굉장히 오랫동안 근무를 했었잖아요. 그럼 그 병원에서 어, 아기를 모자동실을 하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낮에는 엄마들이 아기를 데리고 있는 걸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런데 밤이 되면 뭐 한 열 시, 열한 시, 뭐 혹은 늦게 보내는 분들은 열두 시 이렇게 되면 아기를 그냥 신생아실에 보냅니다. 그리고 아침에 한 뭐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쯤에 목욕시키고 나서 아기 이제 뭐 아기 데리고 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상황에 따라서 엄마들이 아기들을 데리고 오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아니요 그냥 저는 아기 신생아실에 두세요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럴 때 보면 엄마가 특별한 어떤 일이 있어서 아기를 안 데리고 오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그때 병실에 가서 보면 텔레비 드라마 보는 분들도 있고, 뭐 쇼 이런 뭐 예능 같은 거 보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그냥 뭐 친구랑 카톡 하는데 그냥 애기랑 이렇게 있는 것이 이제 번거롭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 그래요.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지만 그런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음, 또 그런 것이 하나도 이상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병원에서 엄마들에게 어, 아기를 데리고 있, 있도록 그런 제도를 그렇게 잘 만들어주지 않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이제 그렇게 엄마들이 아기를 데리고 있는 경우에 간호사들이나 혹은 이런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아유 뭐 이렇게 힘들게 아기를 데리고 있어요. 그냥 신생아실에 맡겨요. 뭐 이렇게 얘기를 너무 잘 하고요. 그 다음에 아기가 이제 밤에 엄마가 만일에 아기를 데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아기가 이제 많이 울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 아기가 막 울면 신생아실에서 어 뭐라 그러냐면, 아 그냥 신생아실에 맡겨 엄마 쉬세요 이렇게 얘기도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즉 우리나라 병원에서도 시스템적으로 아기가 신생아실에 맡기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의료진들은 훨씬 더 편해요. 엄, 아기가 엄마랑 같이 있다 그러면 어, 간호사들이 다 일일이 회진 돌면서, 그리고 밤에도 여러 번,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다니면서 아기 이제 vital check 이런 거 전부 해야지 되거든요. 그런데 아기들을 모아놓으면 그냥 그곳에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먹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관리가 돼요. 그러니까 사실 병원에서 입장에서도 보면 아기가 엄마의 병실에 있는 것보다는 그 신생아실에서 데리고 있는 것이 훨씬 더 좋고요. 병원 신생아실에서 데리고 있으면 수월한 거는 맞지만, 근데 그 아이들의 정서라든가 이런 것은 음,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자동실이 되는 병원, 모자동실을 보장해주는 조리원 이런 데서 이, 여러분들이, 엄마들이 그거를 어, 더 찾아야지 되고, 그런 것을 더 음, 그러니까 요구해야지 돼요. 그리고 엄마들도 어, 생각을 해야지 돼요. 내가 아기를 데리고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실제로 그 시기에 아기를 데리고 있는 거는 어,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일 주, 이 주, 삼 주는 아기들이 잠을 많이 자기 때문에 아기들이 데리고, 데리고 있어 보면 되게 쉽게 잠을 잘 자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아요. 단 이제 누군가가 좀 더 있으면 좋죠. 남편이 있다든가 뭐 친정 엄마가 있다든가 이렇게 좀 돌봐주는 사람이 좀 있다고 그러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진짜 어려운 건 언제냐면 이제 삼 주, 사 주, 오 주, 육 주, 칠 주 이 정도 이렇게 시간이 됐을 때 아기들이 이제 점점 낮에 이제 이렇게 깨어있는 시간이 많은 경우에 그때부터 어려워져요. 그러면 그때 이 아이가 점점 깨어있을 때 쉬우려면 이 아이에게 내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지 이런 거가 더 쉽고, 아기가 엄마한테 왔을 때 더 빨리 울음을 멈추고, 또 수유도 내가 지금 얘한테 모유만 주는 것이 아니라 분유도 줘야지 되는지 아니면 모유만 줘도 되는지 이런 것을 엄마 머릿속에 있으면 굉장히 쉽거든요. 그러니까 모자동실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아기를 위해서, 아기의 정서를 위해서도 있지만 거기보다 더 큰 이유는 엄마 자신을 위해서죠. 엄마 자신을 위해서 내가 내 권리를 병원에다 요구를 하고 내 권리를 내가 찾는 거죠. 아기는 내가 데리고 있어야지 돼. 내 아기고, 애가 아프지 않다 그러면 내가 아기를 돌보는 과정에서 생기는 의문점은 병원에서 해결해 주거나 조리원에서 내가 물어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조율하고 찾고 이런 과정이 있어야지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사실은 되게 번거롭거든요. 질문하는 것도 번거롭고, 어, 병실에 아기들이 다 가 있으면 일 대일로 케어가 돼야지 돼요. 그래서 훨씬 많은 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신생아실에 함께 있으면 인력적인 면에서도 훨씬 더 쉽거든요. 근데 이것을, 음, 기꺼이 시행하는 병원 혹은 이것이 보장되는 조리원 이런 곳을 여러분들이 찾는 것이 되게 필요하고, 그리고 요구할 줄 있어야지 돼요. 근데 그런 것이 우리나라의 시스템이 되어 있지 않아요. 많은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번거로움 때문에, 어, 모자동실을 더 권하지 않을 수도 있고 더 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제도적으로, 어, 잘 진행도 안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어떤 한 개인의 엄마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되게 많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모자동실은 여러분들이 요구할 때, 어, 더 많은 후배 엄마들한테 더 많은 혜택이 갑니다. 그래서 정말 내 삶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행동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